무슨 일이야?
밖에서 서신이 왔어요.
제가 오늘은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를 구입했습니다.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환율 때문에 많이 올라서 지금 뭐 거의 정가는 구십육만 구천 원인가 그러고, 쿠팡에서 이제 최저가는 팔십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이에요. 색상마다 좀 최저가가 달라요. 이제 전 그것도 너무 비싸게 느껴지는 거예요. 중고나라에서 미개봉 새 상품을 구입했어요. 칠십오만 원에 그걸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laughs> 열어볼게요. 칼이 없어서 눈썹 칼로. 아, 이게 바뀌었구나. 니니야, 니니야, 카메라 흔들려. 이거는 아마 케이스 같아요. 저희 집 강아지들이 <laughs> 부시럭대는 소리가 나면 가만히 안 있거든요. 라이노핏이라는 데서 샀습니다. 여기 게 평이 괜찮고, 니니야, 이렇게 된다. 저리 가보세요. 음, 색상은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은 아니네요. 얘는 잠깐 옆에 두겠습니다. 이렇게 큰 걸 시킨 게 없는데 쿠팡은 과대포장이야. 애플 펜슬이었습니다. 이거 없는데 난 이게 펜슬인 줄 알았는데. 아니, 짜란. 애플 펜슬 뜯는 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laughs> 언박싱 영상 보니까 이거 되게 안 열린다고 그러던데 전 되게 잘 빠지는데요. 필름을 붙여볼게요. 근데 제가 진짜 못 붙이거든요. 음, 이렇게 있고요. 물티슈 같은 게 있나요? 아, 너무 떨려. 흐흐. 와.
아, 우리 집에 먼지가 많나 봐. 너무 영롱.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못하게. 이렇게 웨티슈랑 안경 닦기 같은 게 있습니다. 진짜 액정 필름 잘 붙이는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 난 저는 아니에요. 바보 같아. 물기도 안 닦고 붙이려고 그랬어. 너무 떨리는데. 야야야, 얘들아, 나 집중해야 돼. 으, 나 미치겠어. 어떡해. 응. 야! 집중해야 된다고. 어, 나 이번에 잘 붙인 것 같아. 오! 대체적으로 잘 붙인 것 같은데. <laughs> 역시 내가 완벽하게 할 리가 없지. 저 액정 되게 잘 붙였죠. 이 가장자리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잘 붙였어요. 이 기포는 여기 하나 있습니다. 먼지 하나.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얇죠? 근데 이십 그램 차이밖에 안 난다는데 체감은 되게 큰 것 같아요. 와. 와. 오, 장자. 와, 빡세네. 너무 베이비 핑크야. 안 어울려. 그냥 어두운 검정색이나 회색 이런 거 살 거야. 그리고 애플 펜슬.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음, 영롱해. 대박. 제조 연월은 oh my god.
사실 짜플 펜슬 살까 고민했는데요. 이거 사길 잘했네요. 되게 무광이고 단순한데 이뻐 보여. 이거 애플 효과인가요? <laughs> 안 되지. <laughs> 이번엔 공이래. 근데 지금 이미 끼워놓은 상태거든요. 진짜 끼우기 힘들어요. 여기로 펜슬을 넣어서 끼우는 건데 진짜 엄청 이렇게 여기 잡고 이렇게 넣어가면서 꼈어요. 손톱 빠지는 줄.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를 씌운 애플 펜슬을 평소에도 이렇게 아이패드에 이렇게 수납해서 다닐 거예요. 이제 제가 아이패드 케이스를 뭐 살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산 이런 아이패드 오른쪽에 거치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었고, 어떤 거는 왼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수납하는 것도 감싸주는 테두리가 없이 그냥 자력만으로만 여기 붙여서 하는 케이스가 있었고요. 또 뭐, 뭐 가죽 케이스처럼 이렇게 따로 수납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음, 그리고 이 실리콘 케이스를 끼운 채로 여기다가 수납을 하면 아무래도 좀 타이트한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무리하게 타이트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왜냐면 이 소재가 말랑말랑거리는 실리콘 소재? 실리콘보다는 단단한 그런 소재여가지고 타이트하지 않고 약간 유연해요. 그래서 생 펜슬로 여기다가 꽂으면 그 충전이 다 됐을 때 있잖아요. 계속 충전을 시켜놓으면 이게 과충전되면 안 좋다는 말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충전 안 되게 이렇게 반대편으로 해서 꽂아 놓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반대편으로 해도 이게 생 이렇게 케이스를 안 씌우고 하면 이렇게 스르륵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이 케이스를 씌운 채로 반대편으로 이렇게 껴놓으면 저절로 돌아가지 않아요. 왜냐면 타이트하니까. 저는 그래서 일부러 이 케이스, 실리콘 케이스를 구입을 한 거예요. 충전하고 싶을 때는 딱 껴놓으면 이렇게 딱 인식도 잘 되고, 애플 펜슬 충전이 백 퍼센트다 하면은 빼가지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껴놓으면 인식을 안 하죠. 그럼 그냥 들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그럼 과충전 걱정도 안 되고, 내가 충전하고 싶을 때 충전하고, 어, 잃어버릴 확률도 떨어지고 이렇게 감싸주니까. 그래서 이 케이스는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